안녕하세요. 오늘은 음악 기초이론의 열일곱 번째 시간으로 삼화음에 대해 공부해 볼 텐데요. 삼화음을 공부하기 전에 우리는 화음이 무엇인지 먼저 알아야 합니다. 화음이란 높이가 다른 두 개 이상의 음이 동시에 울려서 어우러져 나는 소리를 말합니다. 어떤 음을 기준으로 하여 음을 쌓은 것을 바로 화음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오늘 배울 삼화음은 기준이 되는 근음을 믿음으로 하여 삼 도 위의 삼음, 삼음에서 다시 삼 도 위의 오음까지 세 개의 음을 갖춘 화음을 말합니다. 삼화음의 이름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화음의 이름은 다음과 같고 이것은 장조와 단조 모두 같습니다. 일 도는 으뜸화음, 이 도는 윗으뜸화음, 삼 도는 가온화음, 사 도는 버금딸림화음, 오 도는 딸림화음, 육 도는 버금가온화음, 칠 도는 익금화음. 이 중 으뜸화음, 버금딸림화음, 딸림화음을 주요 삼화음이라고 하며 나머지 삼화음들은 부삼화음 또는 버금삼화음이라고 합니다. 삼화음에는 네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이 악보는 도를 근음으로 한 삼화음들입니다. 첫 번째, 장삼화음입니다. 믿음에서 삼음까지는 장삼도, 삼음에서 오음까지는 단삼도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체는 완전 오도가 됩니다. 두 번째, 단삼화음입니다. 믿음에서 삼음까지는 단삼도, 삼음에서 오음까지는 장삼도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체는 역시 완전 오도가 됩니다. 세 번째, 증삼화음은 믿음에서 삼음까지 장삼도, 삼음에서 오음까지 장삼도로 구성되어 있고 전체는 증오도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감삼화음은 믿음에서 삼음까지 단삼도, 삼음에서 오음까지도 단삼도로 전체는 감오도가 됩니다. 장음계와 단음계 각각 음마다 삼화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장음계에서 삼화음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다장조 음계 위에 삼화음을 쌓은 악보입니다. 주요 삼화음인 일 도, 사 도, 오 도는 모두 장삼화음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도, 삼 도, 육 도는 단삼화음, 그리고 마지막 칠 도 화음은 감삼화음입니다. 화음 기호를 표기할 때 장화음은 로마 숫자 대문자로, 단화음은 소문자로, 감화음은 소문자의 오른쪽 위에 이 표시를 붙이게 됩니다. 이번엔 단음계에서 삼화음을 살펴보겠습니다. 단음계는 세 가지가 있다고 배웠었죠? 자연단음계, 화성단음계, 가락단음계.
세 가지의 단음계 중에서 칠음을 반음 올린 화성 단음계를 사용하며 보시는 것과 같이 주요 삼화음 중 으뜸화음, 버금 딸림화음은 단삼화음, 딸림화음은 장삼화음입니다. 삼화음은 증삼화음으로 증화음은 표기할 때 로마 숫자 대문자의 오른쪽 위에 플러스 모양을 붙이게 됩니다. 화음은 기본 위치에서 자리를 바꾸는 것이 가능합니다. 지금 배운 삼화음으로 예를 들어보면 기본 위치 도, 미, 솔에서 미, 솔, 도로 자리가 바뀌는 것을 첫째 자리 바꿈이라고 부르고, 또 솔, 도, 미로 자리가 바뀌는 것을 둘째 자리 바꿈이라고 부르며, 자리가 바뀌어도 일 도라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다음과 같이 화음 기호로 표기에 조금씩 변화를 주게 됩니다. 오늘 삼화음에 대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